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저녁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팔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팔 장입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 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으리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 육 장 십삼 절 후반부부터 팔 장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가서 육 장 십삼 절 후반절부터 팔 장 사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대들은 어찌하여 마하나임 춤마당에서 춤추는 술람미의 아가씨를 보려 하는가? 귀한 집 딸아 신을 신은 너의 발이 어쩌면 그리도 예쁘냐? 너의 다리는 숙련공이 공들여 만든 폐물 같구나. 너의 배꼽은 섞은 술이 고여있는 둥근 잔 같구나. 너의 허리는 나리꽃을 두른 밀단 같구나. 너의 가슴은 한 쌍 사슴 같고 쌍둥이 노루 같구나. 너의 목은 상아로 만든 탑 같고 너의 눈은 바드랍빔 성문 옆에 있는 헤스본 연못 같고 너의 코는 다마스쿠스 쪽을 살피는 레바논의 망대 같구나. 너의 머리는 영락없는 갈멜산, 늘어뜨린 너의 머리채는 한 폭 붉은 공단, 삼단 같은 너의 머리채에 임금님도 반한다. 어 나의 사랑, 나를 기쁘게 하는 여인아, 그대는 어찌 그리도 아리답고 고운가. 그대의 늘씬한 몸매는 종려나무 같고 그대의 가슴은 그 열매 송이 같구나. 이 종려나무에 올라가 가지들을 휘어잡아야지. 그대의 가슴은 포도송이, 그대의 코에서 풍기는 향내는 능금 냄새. 그대의 입은 가장 맛 좋은 포도주, 잇몸과 입술을 거쳐서 부드럽게 흘러내리는 이 포도주를 임에게 드려야지. 나는 임의 것, 임이 그리워하는 사람은 나. 임이여 가요, 우리 함께 들로 나가요. 나무 숲 속에서 함께 밤을 보내요. 이른 아침에 포도원으로 함께 가요. 포도움이 돋았는지 꽃이 피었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함께 보러 가요. 거기에서 나의 사랑을 임에게 드리겠어요.
자귀나무가 향기를 내뿜어요. 문을 열고 들어오면 온갖 열매 다 있어요. 햇것도 해묵은 것도 임이여 내가 임께 드리려고 고이 아껴둔 것들이라오. 아, 임께서 어머니 젖을 함께 빨던 나의 오라버니라면 내가 밖에서 임을 만나 입맞추어도 아무도 나를 천하게 보지 않으련만 우리 어머니 집으로 그대를 이끌어들이고 내가 태어난 어머니 방으로 데리고 가서 향기로운 술 나의 석류즙을 드리련만 임께서 왼팔로는 나의 머리를 고이시고 오른팔로는 나를 안아주시네. 예루살렘의 아가씨들아, 우리가 마음껏 사랑하기까지는 제발 흔들지도 말고 깨우지도 말아다오. 아멘. 본문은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이 갈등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비난하지 않고 자신의 책임에 충심, 충실함으로 갈등과 문제를 해결하게 되어서 이제 사랑을 회복하고 사랑을 나누는 데 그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자세한 부분들은 뭐 주일 강해할 때 더 살펴보겠고요. 본문에서 나타난 사랑의 속성을 우리가 묵상할 수가 있는데, 첫째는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아름답게 바라본다라는 것입니다. 갈등으로 인해 모욕과 상처를 받았음에도 상대의 잘못을 책망하거나 비난하지 않았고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충실히 했는데요. 이것은 분명히 모든 것을 덮어주는, 그리고 모든 것을 믿는 행동입니다. 이때 모든 것을 믿는다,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는다라는 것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도 나오는 사랑의 특성, 사랑의 속성인데, 모든 것을 덮어주고 그 다음에 모든 것을 믿는다라고 할 때 이 믿음은 상대방이 나에게 모욕과 상처를 준 행동이 적절하지 않았을지라도 그 마음과 동기는 사랑 때문이다 라고 믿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모든 것을 믿는 거예요. 일어난 일, 그 겉으로 내가 느낀 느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은 완전하지 않으니까 실수할 수 있고 연약하니까 표현하는 것, 반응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나 내 나와 사랑하는, 아니 참된 사랑을 가지고 사랑하는 이 사람은 그 마음과 동기는 변함이 없다라고 믿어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인 것이죠. 술람미 여인은 신랑에게 돌아와 그를 위해서 춤을 추게 됩니다. 어제 읽은 이 육 장 십삼 절 앞부분에 보면 솔로몬이 이 술람미 여인을 아름답다라고 여전히 사랑한다라고 찬미하게 되자 이 코러스를 통해서 술람미의 아가씨야 돌아오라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후반절과 전반절 사이에 보면 술람미 여인이 돌아와서 춤을 춘, 춤을 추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그 춤은 사람들 앞에 추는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신랑인 솔로몬에게 추는 춤일 수 있습니다. 본문을 이 부부관계, 특별히 육체적인 관계까지 나누는 장면으로 해석하는 이들은 이 솔로몬 앞에서 춤을 춘 것으로 해석합니다. 어쨌든 이때 이 남자 솔로몬은 그대들은 어찌하여 마하나임 춤, 마하나임 춤마당에서 춤추는 술람미의 아가씨를 보려 하는가? 즉 그 이 술람미 여인의 춤은 자기만 보아야 하는, 보아야 하는 그런 춤이다라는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것이죠. 돌아온 이 술람미의 여인이 솔로몬에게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 춤을 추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춤추는 모습을 지켜보는 이 솔로몬은 그 여인을 향해서 찬사를 또 표현하게 되는데, 칠 장 일 절에 보면 이 새번역은 이 부분을 친구들이 부른 것으로 표현하지만 다른 번역들은 이 번역하는 해석하는 자들에 따라서 다른데 칠 장 일 절부터 솔로몬이 노래하는 것으로 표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괄호하고 하는 이런 부분들은 성경 원문에 있는 그런 표시가 아니라 해석으로, 해설로 덧붙인 거기 때문에 해설하는 입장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를 보일 수는 있습니다. 어쨌든 이 귀한 집 딸아 신을 신은 너의 발이 어쩌면 그리도 예쁘냐라고 하면서 발부터 지금 돌아와서 사랑을 표현하는 춤을 추고 있는 이 술람미 여인의 발부터 심지어 머리 끝까지, 머리카락까지 너무 귀하고 아름답다라고 찬사를 보내게 되죠. 모든 것을 덮고 모든 것을 믿을 뿐만 아니라 사랑은 모든 것을 아름답게 봅니다. 술람미 여인의 미가 완벽한 것도 아니고 춤 실력이 완벽한 것도 아닙니다. 사랑 때문에 여인의 모든 것 돌아와서 변함없이 사랑을 표현하고 사랑을 나누는 그 모습 자체가 다 아름다운 것이죠. 둘째로 사랑의 속성은, 사랑은 만족하면서도 더욱 친밀함을 갈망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을 하면 갈급함이 없습니다. 사랑 자체로 족합니다. 그러나 그 족함은 더 이상 뭘 원하지 않는 족함이 아니라 목말라 하지 않을 뿐, 다른 것에 목말라 하지 않을 뿐 그 사랑 자체에 대해서는 더욱 갈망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과 사랑을 회복한 술람미는 솔로몬이 밖에서도 사랑을 표현할지라도 다른 이들에게 아무 비난을 받지 않을 자신의 친오라비였으면 좋겠다라고 말합니다. 이 솔로몬이 오빠가 되길 원하는 게 아니라 이 길거리에서도 입을 맞추고 인사하고 이렇게 표현을, 사랑을 표현해도 누구 하나도 저 여자는 이 조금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문란한 여성이다라고 말하지 않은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죠. 고대 사회에서 여자가 길거리에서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조금 문란하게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냥 이 사랑하는 마음을 어디에서든지 표현해도 비방받지 않고 오히려 칭찬과 인정을 받는 그런 모습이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지게 되죠. 그렇다면 길거리에서 솔로몬을 찾고 솔로몬을 만나면 사랑을 표현하고 더 은밀한 친밀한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거기에서 사랑 표현한 다음에 손을 잡고 어머니의 집으로 솔로몬을 이끌고 가서 더 진한 사랑을 나눌 수 있을 텐데 하는 이 더 친밀한, 더 깊은 사랑을 자주 표현하고 나누고 싶은 열망을 오늘 팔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에서 이 술람미 여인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사랑은 종종 이 불로, 불씨로 비유하는 것 같습니다. 불은 작은 것일지라도 탈 것만 있으면 점점 불이 커지게 되죠. 작은 불씨 하나가 큰 불을 일으킵니다. 정말로 음, 얼마 전에 나라의 이 산불이 거의 재앙 수준처럼 됐는데 그 시작은 작은 불에 불과합니다. 그만큼 불의 속성은 놀랍습니다. 사랑에 사로잡히면 정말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면서까지 사랑을 더 하고자 하게 되죠. 참된 사랑이라면 자신에게 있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고 다 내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목말라서가 아니라 사랑 자체를 더 갈망하기 때문에 계속 친밀함을 추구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것을 덮어주고 우리의 모든 것을 믿어주고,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완벽하지 않은데도 우리를 변함없이 보배롭고 존귀하게 예쁘고 아름답게 여겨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받아 누리고 있습니다. 그 사랑을 정말로 깨닫고 그 사랑에 매여서 우리가 합당한 반응을 보이는 건 뭐냐면요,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되 더 주님과 친밀한 사랑을 갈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주님과의 사랑을 더 갈망하고 있는가? 아니면 주님 사랑은 족하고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무언가 필요한 것, 우리의 마음을 다른 것에 빼앗기고 있진 않은가? 이스라엘의 왕조의 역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원하는 것, 그것을 영적인 간음, 음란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정말로 이 모든 것을 덮어주고 모든 것을 믿어주고 그리고 모든 것을 아름답게 인정해 주시는 그 주님의 사랑 앞에 정말로 그 사랑을 더욱 갈망하고 있는지, 아니면 요즘 리딩 훈련 하는 데에도 보면 예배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요.
정말로 주님을 향한 갈망인지 아니면 주님이 주시는 것에 대한 갈망인지. 이 예배는 정말로 하나님을 갈망하는 건데, 사실 하나님을 갈망한다라고는 하지만 하나님이 주는 것을 갈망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다라고 경, 리딩 경건훈련하는 책에서 이야기하더라고요. 우리는 정말로 주님을 갈망하고 있는지 아니면 주님이 전지전능하시다고 하니까, 주님이 우리를 그만큼 아끼고 사랑한다고 하시니까 주님을 더 갈망하는 게 아니라 그렇다면 주님이 나를 위해 뭘 더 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주님이 가져다 줄 것에 오히려 마음을 빼앗기고 있다면 사실 그건 주님에 대한 갈망은 아닙니다. 주님에 대한 사랑은 아닌 거죠. 우리는 정말로 이 아가서의 말씀 앞에서 주님을 향한 사랑, 그것을 더 갈망하고 있는지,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를 정말로 주님을 바라고 주님을 구하고 주님을 가까이 하려고 정말로 예배하고 기도하고 우리가 말하는 경건훈련이라고 하는 것을 즐거이 하고자 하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점검하면서 우리가 주님을 갈망하면 주님을 갈망할수록 우리는 주님의 사랑이 변함없음을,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생각과 기대보다 더 크고 진하다라는 것을 분명히 확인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의 사랑을 체험하면서 간증하는 저와 여러분 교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정말로 그 주의 사랑이 오늘 믿는 자들을 통해 교회를 통해서 분명히 보여지고 증거되어져서 사랑이 식어져가는 이 세대에 정말로 참된 사랑을 나누고 전하는 모든 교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모든 사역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세계 선교를 위해서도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여러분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도 우리 주님 세 번 크게 부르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